안녕하십니까. 심심하면 메이플하는 김제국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제 패스파인더로 무릉을 가볼 것입니다. 너프를 먹긴 했다지만 왠지 예전보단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요. 삼십칠 층의 경력이 있습니다. 다만 지금은 더 올라갈지 않을까 하는 희망이 있네요. 템 공개 영상이 이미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영상에서 업그레이드된 모습 몇 가지만 설명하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템을 보면 알겠지만 에스에스급 마스터 주얼링이 추가됐고, 그런 다음에 아마 이피아이 반지가 빠지고 딥다크 크리티컬 링이 껴졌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무기를 보면은 유니크를 갔습니다. 아래점제 공격 십이가 붙었고, 그 다음에 윗점제 유니크로 이렇게 옵션 띄웠어요. 보조 무기도 유니크를 띄웠고, 아래점제는 공격 십이, 보조 무기는 이제 마찬가지로 유니크를 띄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 녀석의 주 스탯은 어, 만 이천삼백사십이 됩니다. 만약에 제가 버프를 쓰면은 만 이천팔백오십일까지 증가를 하네요. 그리고 저는 오 차 스킬은 이렇게 착용을 한 상태로 가볼 계획입니다. 바로 출발해볼까요? 들어가기 전에 버프를 사용하고 가겠습니다. 내 뇌피셜에 의하면은 음, 최소 어, 팔십, 아니 팔십일에 삼십구 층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. 어, 저거보다 많이 세진 거거든요. 그래도 삼십구 층까지는 그래도 가주겠지. 가줘야 되거든요. 이제 남자라는 게 까오가 있는데 안 가면은 좀 그림이 좀 안 좋아집니다. 좀 빠르게 진행할게요. 이제 여기서부터는 조금 애들이 뭐야? 야야야, 나 엄청 세졌습니다. 어, 엄청나게 세졌죠? 오야, 이상하다. 원래 십 층이 저렇게 쉽게 죽었나? 이십 층 가보면 확 느껴질 것 같네요. 야, 근데 수가 사십삼 층이지. 제가 얘로 한번 솔수호는 한번 가보고 싶은데 가능할지 모르겠어요. 최대한 노력은 해볼게요. 깨면은 못 깨는 거고, 깨면 깨는 거고. 이, 벌써 이십 층이야? 이게 뭐였지? 힐라네요. 오케이. 야, 그냥 버프 써. 버프를 아낄 필요가 없었어, 생각해보니까. 오케이. 확실히, 아, 이것도 쓸걸. 아, 이런? 아, 이건 제 실수입니다. 야, 되게 쉬운데? 아, 저거, 저거 썼어야 되는데 왜 안 썼지? 이런, 뻘짓했네요. 아, 이런, 미안합니다. 아, 미안합니다. 할 말 없다. 어. 얘가 좀 너프를 먹긴 했는데 솔직히 그렇게 큰 너프는 아니야. 그거에 대해서 아마 공감하실 거야. 매우 그냥 간단한 너프 같아. 최종 데미지가 감소하긴, 아, 왜 안 죽어? 죽어! 어, 최종 데미지 감소하긴 했는데 그냥 개사기에서 사기가 된 수준이라고 합니다. 자, 내가 하이퍼 스킬을 왜 안 쓰냐면은 하이퍼 스킬보다 그냥 일반 제 스킬들이 코어강이 더 잘 돼 있어가지고 솔직히 써도 막 크게 느껴지지가 않는데 여기네요. 큰일 났다. 미리 써놨어야 했는데. 그냥 이것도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한번 하이퍼 한번 써, 써볼까? 계속 할게요. 야, 뭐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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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거 몇 층이지? 야, 야, 일단 반사. 반사 맞지? 반사겠지? 일 달고 있으니까? 어. 야, 나 되게 센데? 아, 반사가 아니라 그거구나. 공반, 공반. 어. 오우씨. 아니야, 나 이거 원래 얘 삼십 층 되게 힘들었어. 아, 아무튼 되게 빠르네요. 클리어. 와, 엄청 세졌다. 이거 확 느껴지네. 저는 느껴져. 여러분들은 못 느끼겠지. 내가 돌았으니까. 우와, 원래 아카이넘 되게 힘든데. 야, 사십 층이야. 대박인데? 사십 층 보스가 뭐였지? 잠깐만, 이거 못 잡으면 좀 그림이 그시가거든요. 매그너스네. 간단하죠. 매그너스는 뭐 별거 아닙니다. 오히려 방금 전판, 전탄보다 쉬울 것 같은데? 야야야, 그거 하면 어떡해. 야, 버프 돌아오면 쓸게요. 오케이. 한 번에 쓰자. 확실하게 딜 넣으려고. 야야야야. 야야야야, 그러지 마. 그냥 쓸까? 어차피 뭐 지속딜이니까? 어, 그냥 써도 될 것 같다. 지금 생각해보니까. 못 깰 것 같기도 하고, 깰 것 같기도 하고. 이거 참 고민되네요. 아, 그만 때려. 이 자식이? 이거 한번 써줘야겠네요. 지나가고. 이런 미스 떴지만 괜찮아요. 죽지 않고 이거 써주고, 그 다음 이거 써줄게요. 이때 딜 많이 넣어야 될 거야. 자, 안 보이거든요? 자, 뭐 하고 있죠? 원래 이펙트를 좀 낮춰주는 게 좋을 거야. 아, 꿀팁. 항상 언제나 꿀팁을 주는. 얘도 두 번 잡아야 되지. 야, 근데 극혐인데 그러면. 얘도 두 번 잡아야 된다면은 나 지금 답이 없는데. 어허, 어허, 어떻게 해야 되지? 네, 때릴게요. 돌아와. 네, 때려주고. 오케이. Evolve 컨트롤 오지죠? 어, 이 정도는 이제 엄청나죠. 그 다음에 얘는 이 상태에서 딜 넣을 수 있어. 쟤네 딜 많이 넣을게요. 일단 사십 층은 안정적으로 깨겠다. 만약에 두 번 잡아야 된다고 하면은 못 깨고, 어, 무슨 말인지 알지? 두 번 잡아야 되면 못 깨. 이런? 아, 나 그거 못 맞췄다. 이거 저주 버프 못 걸었네. 어떻게 해야 되지? 빨리 이거 때려가지고 쿨 타임 돌린 다음에, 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이거 즉사 아니지? 여기선 아니죠? 오케이. 저주를 반드시 묻혀야 돼요. 이게 딜 차이 심해. 오케이, 사십 층 돌파. 거의 다 깼어요. 나이스. 클리어. 일단은, 어, 클리어. 일단 사십 층까지는 돌파를 했네요. 이거 놀라운데? 이거 놀라운 결과 아닙니까? 일단 노력은 할게요. 아마 사십일 층은 못 깨. 어, 사십일 층은 못 깼는데, 어, 노력은 해볼게. 사십일 층부터는 벌써 에너지가 안 다네요. 어, 일 분밖에 안 남았는데. 여러분들, 내 생각에 여기서 때리는 거 의미가 없어 보여요. 얘 우측 위에 살짝 보이는데 거의 안 달거든요. 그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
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 패스파인더로는 사십 층까지 정확하게 다 클리어를 했네요. 사십 층을 클리어하고 사십일 층에서 나갔기 때문에 사십 층까지 클리어를 한 것입니다. 부캐 패스파인더로 무릉을 와보았는데요. 제 본캐가 사십삼 층까지 클리어를 했었는데 패스파인더는 벌써 사십 층이라 당황스럽네요. 뭐 먼 미래에는 언젠가는 스우도리도 할 수 있으니 준비한다고 생각합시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패스파인더 더 열심히 키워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